어떻게 이렇게 열받게 만들었지? <laughs> 이번에 지민 빌보드 1위 욕먹는 패턴이 세일즈 음원 구매가 너무 높다는데 그래도 개편되고 뚫은 건데 좋은 거 아닌가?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앨범 판매량을 왜 이렇게 쉽게 보는지 모르겠어. 어쨌든 앨범 판매량의 비중이 이제 그러니까 세일즈가 높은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걸로 1위 올라간 거잖아요, 지민이. 스트리밍 순위는 낮은데. 근데 빌보드 100이 이제 싱글 차트가 아니라 종합 차트로 개편되면서 앨범 구매량 포지션이 높게 책정된 이유가 앨범 구매하는 게 훨씬 힘들어, 사람이. 예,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우리 스밍은 그냥 틀면 되잖아, 지금. 하루에 100번도 틀잖아. 근데 하루에 앨범 한 장씩 살 수 있냐고, 매일. 앨범은 한 달에 한 장, 뭐 두 장 겨우 사는 거니까 앨범 세일즈가 높은 게 당연한 건데, 저는 그냥 그 종합 차트 비율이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일본 빌보드 종합 차트도 그 비율이거든요. 사재기 논란 때문인 것 같아. 아니, 그 뭐 저는 그러니까 앨범은 많이 판 거는 그냥 돈 많은 사람이 많으면 유리하고 스트리밍은 진짜 사람들이 듣는 거니까 뭐 요렇게 생각하는 구도가 있잖아요. 어느 정도 있고. 근데 그거 다 감안해서 빌보드 차트 만든 거잖아. 예. 왜냐면 스밍도 결국 가짜 뻥튀기가 있고 앨범도 가짜 뻥튀기가 있는데 그거 다 그 사람들 빌보드 애들이 엄청 쌉 고민해갖고 몇 년을 고민해서 만든 거니까 저는 그 비율이 뭐 인정할 수 있다. 이런 애 저런 애 해도 어쨌든 그럼 스트리밍 많이 한 애들 다 밀어버리고 1등 했잖아요. 그것도 엄청 어려운 일이잖아, 사실. 지민이 아무리 뭐 몇몇 팬들이 돈 많아서 많이 사고 뭐 해도, 아니 사재기를 하고 뭘 해도, 아니 그러면은 돈이 없어서 테일러 스위프트는 사재기를 못해? 걔네들이 돈이 없어서 뭘 못해? 우리가 다 불리하다. 그러니까 자본으로 따져도 하이브가 불리하고, 하이브 돈 많아봤자 그 미국에 있는 회사들의 잽도 안 되는데, 일본 회사 소니뮤직한테도 잽도 안 되는데, 그럼 소니뮤직은 왜 사재기 못해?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. 그거 다 고려해서 만든 차트야, 빌보드 차트. 이번에 이즘에서 지민 빌보드 관련해서 박하게 평가하는 글을 썼는데, 아니 안 봤어요. 저 음악 평론가분들 글은 안 읽어요. 소신 발언 해도 되나요? 아니, 안 할래. <laughs> 음악 평론가분들은 인문학적으로, 사회학적으로 음악을 깊이 있게 뭐 평가하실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저는 가끔 제가 보게 되는 글들은 좋아하거든요. 근데 사실 음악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지식이 저는 사실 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그분들이 음악 적어도 음악은 약간 영화랑 다른 것 같아요. 영화 리뷰랑. 그러니까 그분들이 예를 들어 나는 가끔 막 보컬을 평가하는 글을 보면 이분들이 뭘 알고 얘기를 하는 거지라는 생각이 솔직히 드는 부분들이 많아. 작곡에 대해서도 이분들이 곡을 화성학을 아시나? 그러니까 그냥 표면적으로 리뷰할 수는 있는데 영화 리뷰처럼 음악에 대한 뭐 본인의 감정을 설명할 수 있지만 그런 작곡, 뭐 보컬 발성 이런 걸 얘기하시는 건 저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.